수술은 뇌에 있는 과다한 뇌척수액을 어, 복강으로 이제 빼주는 브이피 션트라는 그런 수술을 하게 되었고요. 수술 후에는 지금까지 증상이 한 번도 보이지 않고 발작 증상이나 어떤 보행 이상 또는 다른 이런 뇌에 관련된 신경 증상들이 전혀 보이지 않게 잘 유지가 되고 있고, 처음 썼었던 약물들도 점점 줄이면서 지금은 스테로이드나 뭐 이뇨제 이런 것들은 전혀 쓰지 않고도 잘 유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
수술 후에 지금은 많이 나아졌나요?
네. 선생님이 원체 잘하신다고 유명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뭐 저희는 염려를 많이 했죠. 아무래도 위험한 수술이니까 수술 경과도 그렇고 수술하는 도중 뭐 여러 가지 등등 해서. 근데 와서 보니까 너무 청결하고 또 자상하고 입원실도 <laughs> 유- 유리 넣어놓으면 애가 막 긁고 막 답답해해요. 그래서 여기는 특히 또 입원실도 정말 다른 데 없는 입원실 큰 게 있어서 좋고, 또 무엇보다도 이제 저 뭐죠 그거 기계 그 내비게이션, 예, 예. 그걸 쓰시면서 하니까 정확도도 안심이 되고, 또 선생님이 멸균 그런 거 위주로 또 해주신다고 하니까 나중에 또 뭐 부작용 그런 염려도 좀 없고.
오늘 퇴원을 하게 되었고요. 지금까지 아무 이상 없이 너무 잘 지내고 애기 상태도 많이 좋아지고 살도 빼고 여러 가지 간 수치나 그동안 약 먹으면서 생겼던 뭐 간이나 췌장 수치 이런 것들도 어, 정상으로 대부분 개선이 되었고요. 아주 건강한 상태로 퇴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특히 <laughs> 입원할 때 저는 막 저 유리 안에 들어있는 거 보면 너무 답답했거든요. 근데 여기 입원실 있으니까 애가 좀 집 같은 느낌이 들면서 덜할 것 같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또 수술이 정확하게 잘 돼가지고 애가 또 회복도 빠르고, 음, 그 기계를 쓰니까 정말 정확하게 잘 하신 것 같고, 정말 그 선생님이 설명해 주실 때도 의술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런 걸 다 오픈해서 설명해 주시니까 좋아요. 좋고, 그리고 선생님이 또 좋은 점이 그거 하나만 보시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아이의 그 사, 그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좀 그런 것도 미리 내다보셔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저희는 이제 미리 알 수 있을 것 같고, 그거에 대비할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이점이 다른 데 하고는 좀 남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음, 수술하기로 해서 결정해서 올 때도 그렇고, 입원하고 좀 있는 시간대도 그렇고, 시간일 때도 그렇고, 지금도 그렇고 병원 선택을 좀 잘한 것 같아요. 어, 확실하고 좋아진다는 그런 안도감이 생겨서 마음이 편해지고, 아무튼 그때 우리 상담받고 간 다음에 정말 마음이 편했어요.
모찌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음, 워낙 경과도 좋고 약물 치료도 빨리 중단할 수 있게 되었고, 아이가 워낙 빨리 회복을 해서 보호자님도 굉장히 만족하시고, 어, 이제 집에 가서 어떤지 좀 봐야겠지만은 다음 주에 엠알아이 찍게 돼 있는데 음, 아주 경과가 좋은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뇌 수두증을 진단받았을 때 많은 분들이 수술에 대한 또 우려가 많으시거든요. 수술을 했을 때 뭐 위험할 수 있는지, 수술하고도 혹시라도 또 부작용이 생긴다거나 다시 재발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걱정하시고, 그것 때문에 뭐 수술적인 치료를 많이 미루시고 약물 치료로만 유지하시는 경우들도 볼 수가 있거든요. 물론 약물 치료로도 증상이 잘 유지가 되고 다른 부작용이 없으면 약물 치료도 충분히 뭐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, 뇌수두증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다양한 아이들의 상태가 있습니다. 어떤 아이들은 빨리 수술을 하지 않으면 안 좋아질 수 있는 경우도 있고, 어떤 경우는 그 정도가 경미해서 약물 치료해주고 점점 줄이면서 관리를 해도 충분히 유지가 될 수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. 모찌같이 이렇게 발작 증상을 심하게 보이던 아이들도 수술 후에는 이렇게 약물 치료 없이 또 증상 없이 잘 유지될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는 신경외과 전문 수의사와 함께 생-, 상담을 해보시고 아이 상태에 맞는 정확한 치료 방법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.
일단 건강해서 가고, 또 이제 또 약도 오랫동안 먹여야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의외로 얘가 또 선생님이 치료를 잘 해주셔가지고 약도 지금 뭐 저희가 지금 일주일분만, 일주일분만 받아가서 어, 괜찮으면 약을 끊어도 한번 될 것 같으니까 지켜보자 하시는 거에도 많이 좀 뭐랄까 희망적이에요. 그러니까 약을 계속 먹어도 안 좋은데 그렇게 약도 생각보다 빨리 끊어도 일단은 끊어보자고 하니까 그런 것도 좀 희망적이고, 어, 일단은 뭐 이제 아이 쪽에서는 또 아이가 그런 뇌수두 그런 증상이 있었을 때는 되게 말을 못해도 힘들었을 거예요. 발-, 발작까지 할 정도로 이렇게 증상이 나올 때까지는 아무 증상이 없었거든요. 그러면 자기는 속안에서 힘들었을 텐데 이제 이 수술을 받음으로 인해서 편안해지니까 저희들은 이제 그게 최고죠. 정말 아이가 이제 그동안에 불편하고 아팠던 부분이 좋아지니까 저도 이제 그렇게 해서 뭐 별탈 없이 퇴원을 할 수 있다는 게 기쁘죠. 좀 이제 집에 가서 이제 관리하는 게 좀 어깨가 <laughs> 무겁긴 하지만 <laughs> 일단은 좋아져서 퇴원하는 거는 기쁜 거예요. 네. 그래서 감사하게 선생님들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특히 원장님한테 너무 감사해요, 정말.
사장님도 뭐 한 말씀.
네. 아, 진짜 처음에는 너무 진짜 막막하고 암담하고 그랬는데, 이제 최종 뭐 약물 치료를 해봤자 결국에는 장기 힘만 많이 망가지고 뭐 그냥 통증 완화 정도라고 해서 결국에 최종적으로는 수술을 하게 될 것 같은 느낌은 있긴 했는데, 이렇게 빨리 수술을 하게 된 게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여기 이제 차재관 원장님께 수술을 받은 게 진짜 너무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부터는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고 그 전보다는 안심이 되고 앞으로도 잘 유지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.
<laughs>